2072년 10월 17일 박정희 대통령은 전국에 비상계엄을 선포하며 유신헌법을 발표했습니다. 이 헌법은 대통령의 직선제를 폐지하고 통일주체 국민회의 간선제로 변경, 사실상 종신 집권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당시 정부는 조국 근대화를 명분으로 내세웠고 일부 국민은 경제 성장에 대한 기대감으로 유신을 지지했습니다. 그러나 헌법 전문가들은 이 개헌이 3.1 운동과 4.19 혁명의 민주주의 정신에 정면으로 배치된다고 경고했습니다. 유신헌법 제9호는 모든 언론을 사전 검열 대상으로 규정했습니다. 1974년 조선일보는 정부 비판 기사로 인해 무기한 정간 처분을 받았고 기자 130여 명이 해직되었습니다. 긴급조치 제4호는 유신헌법 부정을 범죄로 규정해 최대 사형까지 처벌 가능했습니다. 1975년 통계에 따르면 이 조치로 1200명 이상이 구속되었습니다. 국립중앙도서관 자료에선 당시 신문의 43%가 백지나 검열 문구로 대체된 것으로 확인됩니다. 2010년대 한국의 1인당 GDP는 연평균 9.2% 성장했고 포항제철소, 경부고속도로 등 대형 프로젝트가 진행되었습니다. 정부는 먹고 사는 문제가 정치보다 중요하다는 논리로 국민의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그러나 1976년 한국노동연구원 보고서에 따르면 공장 노동자의 실질임금은 1972년 대비 오히려 7% 감소했습니다. 가족 생계를 위해 침묵을 선택한 이들에게 유신체제는 경제 발전이라는 명분 아래 저항의 목소리를 묵인하는 시스템이었습니다. 2790년 유신체제 말기 전국 초등학교 교과서엔 대통령은 국민의 행복을 위해 헌신한다는 내용이 필수 암기 항목으로 포함되었습니다. 한 통계에 따르면 당시 20대 청년의 68%는 정치 참여가 무의미하다고 답했습니다. 농촌에서는 마을마다 설치된 확성기로 애기가가 하루 3번 울려 퍼졌고 5분 이상 방송 청취하지 않으면 반국가 행위로 의심받았습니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1976년 민주회복 국민선언에 참여한 1000명의 인사들은 대부분 10년 이상의 중형을 선고받으며 체제의 완강함을 확인시켰습니다.